네.
인스타 라이브예요?
어? 인스타 라이브까지는 아니고 지금 이거 유튜브 촬영하려고.
촬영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네.
<laughs> 네.
좀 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자, RyanTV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yanTV 얼마 전에 개국했고요.
어,
구독자 수 몇 명인가요?
구독자 수 2명입니다. <laughs> 지금 2명밖에 없긴 한데 굉장히 큰 포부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제 11명이에요.
이제 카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려주자 하면서 얼마 전에 이제 요 얘기를 하면 되겠네. 자, 카페를 많이 다니잖아요, 그죠?
네. 아, 네, 자주 가죠.
카페 많이 다니는데 카페를 선정을 하는 기준이 뭐예요? 가고 싶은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
어, 일단 저는 분위기?
분위기.
분위기와 뭐 자리.
네. 자리.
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국물은 여기
국물이요? <laughs>
부침개를 먹이고 난 다음에
먹이고 난 다음에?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인터뷰.
먹어요?
네, 드세요. 드셔야 돼요.
이게 무슨 먹방이야?
아니, 드셔야 인터뷰를 하죠.
응.
네네네.
응. 헐.
자, 인터뷰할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먹었으니까.
있어요. 맛있어요.
아, 그래요.
맛있기 때문에 의향이 있습니다.
알겠어요. 첫 번째 질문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카페를 돌아다니잖아요.
아니, 이거에 대한 인터뷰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라이언 TV는 카페 TV란 말이야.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예, 부침개 TV가 아닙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부침개 TV 아니고요. 카페를 돌아다니는데 카페를 가는 그 이유?
이유?
아니, 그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
기준? 맛, 맛.
뭐가 있을까요? 맞아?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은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프랜차이즈를 가지 않습니다.
왜요?
프랜차이즈는 기프티콘을 받으면 가요.
<laughs> 그게 뭐야?
진짜요. 그냥 굳이 가야 할 당위성을 느끼지 못해요. 굳이 왜 프랜차이즈를 가야지? 개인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은 일단은 가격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카페를 봤을 때 그 외관 인테리어.
가격대. 아, 그쵸.
카페 외관 인테리어요.
응. 뭐 봤는데 뭐 책상이 좀 별로야. 아니 뭐 의자가 별로야. 막 이런 카페 전체적인 분위기 있잖아요.
네네.
막 카페를 갔는데 진짜 막 외관이 너무 막 할머니 같은 분위기의 카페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데는 안 가요, 잘.
할머니가 있는 카페는 안 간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 인테리어가 네, 너무 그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카페들이 있어요.
아, 너무 예스럽. 그러니까
막 소파 같은 거 막 이렇게 있고 막 약간
이게 대학생 기준인가요?
개인적인 기준일 수도 있어요.
개인적인 기준. 그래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뭐 다짜고짜 TV예요, 이거는?
네.
라이언 TV가 아니라?
네, 그렇습니다.
얼굴 커 보인다면서 이렇게 가까이 오냐?
잠시만요. 주세요. 이제 끝났어요. 안녕.
언제까지 찍어야 돼요?
응? 아니요. 이제 갑자기 인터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랬죠?
네.
아, 네.
남자니까 패스. 소영이한테.
아, 깜짝아. 어, 좋다.
자, 첫 번째 질문. <laughs> 뭐 하는 짓이야?
네. 앞이 안 보여.
첫 번째 질문은, 카페를 많이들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카페를 갈 때, 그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
네.
얼굴 다 나오는데, 이거. 모자이크 나 기술이 없어, 근데.
이러면 다 나온다고요. 저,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은 보통 디저트를 많이 봅니다.
디저트요.
저 친구들이랑 디저트 탐방하는 원정대도 있어요.
디저트. 아하. 정말요? 그런 모임 같은 것들을 만들어요?
네. 네, 모임이 있어요. 디저트 탐방하는.
대부분 다 여자분들이죠, 그러면.
네, 여자들. 그래서,
아, 그러면 혹시 옆에 계신 남자분은 카메라는 안 돌릴게요. 카메라 안 돌릴 텐데, 혹시 그런 모임이 있어요?
전 없죠.
아, 남자들은 없는 걸로.
남자는 없죠.
네, 남자는 없는 걸로.
자,
아, 그리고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에 two shot이 되는지 요즘 사람들이 다 피곤하니까.
아하, 샷의 개념으로.
네, 그 아메리카노가 진한지.
맛보다는 샷인가요?
네, 그러니까 아메리카노는 맛보단 피곤함을 이길 수 있는 정도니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와,
인터뷰 해주셨으니까 여기 <laughs> 늘 드리는 달고나 하나 더.
세 개나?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가 정말 너무 나쁜데. 바이.
여기 있으면 형 안 보인다. 갈게요.
바이바이. 자, 또 갑작스럽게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뭐 앉아서 음료 마시는데 잠깐만 시간을 내주시고, 카페를 많이 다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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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카페를 많이 다니는데 그 카페를 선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취준생이어서 자소서를 쓰는데 눈치가 안 보여야 되고, <laughs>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할 때 좀 시끌벅적해야 영어를 말할 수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거?
아하.
그래서 저는 집 근처 가면은 좀 큰 카페 위주로 가요.
큰 카페 위주로.
개인 카페도, 개인 카페를 가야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공부하러 갈 때는 큰 카페로 가요.
그러면 개인 카페 중에서도 규모가 좀 있으면 그래도 이용을 하시겠네요?
규모요? 규모 없어도 이용해요. 그 좀 트레이드마크 마냥 뭔가 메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데를 좀 가는 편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또 갑자기 시작하는 롸연의 인터뷰 타임. 안녕.
네, 첫 번째, 좀 자유로운 분위기.
자유로운 분위기야.
네, 스터디 카페 느낌 나면 안 가요. 머리 아파요. 쉬러 왔지 내가 공부하러 온 거 아니니까. 두 번째, 좋은 의자.
좋은 의자.
소파면 더 좋고.
소파면 더 좋고.
세 번째는 맛있는 음료.
맛있는 음료요?
네. 테이크아웃이면은 약간 역순이에요.
어떻게 해요, 순이요?
테이크아웃이면 음료가 1순위고 자주 갈 만한 데면 좀 편안한 분위기 플러스 소파.
아하.
그게 먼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